커져라 커져라 한글이 쑥쑥.
우와, 한글이 커졌어!
진짜? 한글이 쑥쑥. 방바라 방구 방구 김방구.
방바라 방실 방실 김방실. 우리는 쌍둥이. 방방방방방.
유유유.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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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늘 한글 아기가 왔나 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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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빨리 가보자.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내가 먼저 볼게.
응. 나도 봐볼게. 나도 나도 그만.
어, 어.
나도 봐볼게. 응? 얘 머리에 뭐를 썼는데?
어?
같이 봐보자. 오늘의 한글 아기는 누구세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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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나는 유. 유, 유. 유, 유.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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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laughs> 유 좀 봐. 유는 유치원 다니나 봐.
어? 나 유 만들 수 있는데?
응, 나도 만들 수 있거든.
같이 만들어 볼까?
그래.
<laughs> 다.
너부터 만들어.
유.
그건 우잖아.
어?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응?
자.
오빠도 우잖아.
어?
어?
이걸 합치면
야! 합체!
야! 아야, 어여, 어여.
우유, 우유, 우이.
다시 해보자.
아?
자, 방구 쭉쭉이가 옆으로 쭉.
방실이 쭉쭉이가 옆으로 쭉.
합체! 유!
유유유유유 유유유유유 유유유.
우와, 유 좀 봐. 유 되게 신났나 봐.
응.
어? 유가 쓴 유치원 모자 되게 예쁘다.
어? 나도 유치원 모자 썼는데.
우와, 방실이 유치원 모자도 되게 예, 정말 잘 썼다.
응. 아이 참. <laughs> 유는 유치원에서 뭐 하고 놀까?
유는 유치원에 가요.
유치원 버스 왔다.
유후.
키득키득. 후히히. 누구지?
유후 유후.
유유유유 유 유령? 야!
유령 아닌데 유니콘인데.
유니콘 안녕.
유가 유치원에서 놀아요. 유후
유후. 유리창에 누구지?
유유유
유령? 야!
유령 아닌데 유니콘인데.
아, 또 유니콘이었구나. 유니콘 안녕. 유모차에 누구지? 유후, 알았다. 유니콘이지? 아닌데, 유령인데. 나 잡아봐라. 야, 야.
유치원에서 다 같이 신나게 놀았답니다.
아, 잘 잤어요. 나는 유가 필요해, 유. 어? 유가 없다. 방구 오빠, 유가 없어. 빨리 나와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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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바빠 방구 바빠.
바빠도 괜찮아요.
유!
어? 유가 커졌네.
유유유유유유유유유.
유, 유, 유.
유치원 다녀왔습니다.
어? 유치원에서 뭘 했길래 이렇게 커졌을까?
응? 유모차 놀이.
어? 유모차 놀이? 나도 할래. 유모차 놀이? 어떻게 하는 거야?
유모차에 말풍선을 태워서 저기 유치원에 데려다 주는 거야.
응? 알았어.
잠깐! 유로 시작하는 말풍선만 태워주면 돼.
음, 나는 이게 좋아. 짠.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야옹이잖아. 야옹은 야. 야옹은 유가 아니야.
음, 그러면 아! 이거!
어? 맞아, 맞아. 유령은 유.
야.
유령 태우고
유, 유, 유. 자, 그리고 아! 이거.
어? 맞아, 맞아. 유니콘은 유. 유니콘 태우고
유, 유, 유. 그리고 아! 이거.
맞아, 맞아. 유리창은 유. 유리창 태우고
유, 유, 유. <laughs> 가자. 이야, 유 많이 태웠다. 이제 유치원 가자.
그럼 유모차 출발. 유니콘 태우고 유, 유, 유. 유령 태우고
유, 유, 유. 유리창 태우고 유, 유, 유.
와, 유치원 도착.
도착.
유치원 도착했으니까 내가 선생님 할래.
응.
자, 출석을 부르겠습니다.
네.
유령.
네.
음, 왔구나. 자, 다음은 유니콘.
음, 음, 네.
오, 우와, 잘한다. 자, 다음은 유부초밥.
유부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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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요.
응? 유부초밥 안 왔네. 그럼 결석.
응? 그냥 자기가 유부초밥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어? 들켰네. 응. 그럼 오늘 수업 끝.
안녕. 유치원,
유치원,
유령,
유령,
유모차.
유모차. 우와, 한글놀이 재밌다.
유유유유유유유. 유치원 버스 타고 부릉부릉.
누구지? 우와, 유령.
아니 아니 유니콘. 유리창이 덜컹덜컹.
누구지? 우와, 유령.
아니 아니 유니콘. 유모차가 대구르르.
누구지?
아하, 유니콘. 아니 아니 유령. 유유유유유유유 유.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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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우유 우유 우유. 어? 아야 우유 우유?
어? 오요 오요 이?
어!
신나는 한글 체조하자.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이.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이. 아침이야 일어나 아아 야야 야옹이다 야옹. 어 어디로 숨었니 어머나. 야야 여기 여기 찾았다. 우리랑 술래잡기 신난다. 요요 요리조리 폴짝폴짝 우우 우유를 활짝활짝. 유유 유모차에 누가 탔나. 으르르 으르러 사자가 으르러. 이이 이리저리 도망가요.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이.